역대하 마지막 말씀인데요. 역대하 36장 1절에서 끝까지 보실 텐데 11절에서 20절까지만, 11절에서 20절까지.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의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오늘 금요일 저녁 9시에 겟세마네 기도가 있습니다. 내일 새벽 기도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 보신 대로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해가는 그 과정을 보여줍니다. 1절부터 쭉 보셔야 되는데 조금 요약해서 말씀을 보고 싶습니다. 1절에서 4절까지는 요시야, 그 훌륭한 요시야의 넷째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됩니다. 그러나 3개월 만에 애굽 왕 바로 느고에게 왕권을 빼앗깁니다.
이제 서서히 서서히 이스라엘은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5절에서 8절까지는 요시야의 둘째 아들 여호야김이 왕이 되는데 그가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점점 점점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9절과 10절에서는 요시야의 손자 여호야김이 다음 왕이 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11절에서 21절까지는 요시야의 셋째 아들 시드기야가 왕이 됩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시드기야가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돼요. 열왕기하 말씀에 보면 시드기야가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되는데 어떻게 되느냐? 그들이 바벨론 사람들이죠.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 앞에서 죽이며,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죽입니다. 그리고요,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시드기야의 두 눈을 뽑아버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끝나버려요. 어쩌다가 하나님의 백성인 그들이 어쩌다가 이런 비참한 신세가 되었을까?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들이 하나같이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왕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는 선지자잖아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거든요. 이 마지막 왕들이 선지자가 경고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 하나님의 사신은 선지자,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며, 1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마지막 왕들이 그 전에도 좀 있었죠. 그러나 이 마지막 왕들 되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하게 전달이 되는데 다 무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무시합니다. 선지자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합니다.
결국은 돌이킬 수가 없죠. 그래서 멸망에 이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역대하 말씀까지 끝나게 되는데, 우리 간절히 먼저 기도할 것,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있지요. 핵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어요. 선지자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해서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그 한 글자 한 글자가 너무너무 소중하죠. 그래서 어떻게 접근할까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렇죠? 그것이 정말 귀하고, 그것이 정말 귀하고, 그것이 정말로 중요하고, 그럼 많이 아끼죠. 많이 아끼고 조심스럽게 다루고, 그런가 하면 두려운 마음도 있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놓쳐버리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면 어떻게 될까? 이런 두려운 마음, 그게 있죠. 역대기 상하를 마치면서 역대기 상하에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몇 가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기도하고 싶습니다. 역대상 28장에 보면 다윗이 왕위를 이어받을 아들 솔로몬에게 마지막 남긴 권면의 말씀입니다. 아버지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권면의 말을 남기죠. 들어보실까요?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그 다음 말씀을 들려주고 싶은 겁니다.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너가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만날 거야. 그런데 그 뒤에 있는 말씀이 좀 무서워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뒷부분은 무서운 말씀이죠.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너를 만나주실 거예요. 그리고 역대하 5장에 보면 솔로몬 왕이 성전을 다 짓고 나서 첫 예배를 드리죠. 찬양대가 찬양하고 악기팀이 악기를 연주하고 그래요. 그런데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성전에서 하죠. 성전에서 찬양대가 찬양하고 악기팀이 연주하고 그러는데 구름이 가득 차여 있는 거예요, 성전에. 그 다음 말씀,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다. 이 예배드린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 찼다. 앞에서 말씀드린 건 뭘까요? 다윗이 솔로몬에게 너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된다. 너는 하나님 중심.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면 너 하나님을 만날 거야. 너는 반드시 하나님 중심. 모든 걸 결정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 중심. 두 번째 말씀드린 거, 찬양하고 악기팀이 연주하잖아요. 구름이 가득 채워져 있는데 그 마지막 말씀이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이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다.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성전 중심의 삶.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이 어떻게 멸망이 됐는지, 그 마지막 왕이 얼마나 비참하게 되었는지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죠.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경고, 그것을 멸시한 거죠. 우리 그 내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고, 또 하나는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하나님 중심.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라. 더불어 이 성전 중심의 삶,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마지막 말씀, 하나님 아버지, 역대기상, 역대기하 마지막 말씀. 그런데 그 마지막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이 그들이 멸망에, 비참하게 멸망하고 하죠. 마지막 말씀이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인데, 솔로몬이 하나님의 백성인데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선지자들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습니다. 우리 성도들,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여기 모여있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이 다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그 말씀, 그 말씀, 그 말씀을 정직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할 때 우리를 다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다윗이 성읍을 아들을 위해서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을 찾으라. 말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시고 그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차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워진 그 성전, 우리 교회, 이 성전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워지고 하나님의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기도하시고 성전을 통해서, 성전에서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귀한 성도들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성경 중심으로 사는 결단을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결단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기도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도 가을 팬데믹 하나님 영광을 찾아오면서 오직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으로 은혜를 오직 하나님만으로 우리를 주시고 이것이 다윗의 자신을 회복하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목자로 하나님의 사랑의